안녕하세요. 충북콘텐츠코리아랩 상큼 시큼 DJ 자몽입니다. 기다리고 기다리던 이벤트 발표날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는데요. 우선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최고의 사연 2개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초등학교 교사이자 진로 교육 관련 일을 하고 있는 청주 시민입니다. 2019년도에는 충북 콘텐츠 코리아 랩을 참 많이 이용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는 주변에도 이 좋은 시설을 소개하는 매니아가 되었습니다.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사용한 사람은 없을 것 같은 충북 콘텐츠코리아랩. 이모티콘, 유튜버 교육 등 학교에서는 잘 다룰 수 없는 장비를 활용한 콘텐츠 교육이 잘 짜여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교사 연수를 기획했답니다. 막상 실현하려고 하니 어려운 점이 많았으나 충북 콘텐츠 코리아 랩의 도움을 받아 알찬 영상 콘텐츠 교육을 할 수 있었답니다. 또한 강연이나 교육 등 단체로 사용하기에 아주 좋은 세미나룸을 대관하여 사용했습니다. 주차 공간이 넓고 교통이 편리해서 초대한 사람들도 만족했던 장소였어요. 북카페와 프로젝트룸 역시 쾌적하며 앞으로도 같이 소통하고 이야기를 나누며 아이디어를 생산할 때 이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충북 콘텐츠 코리아 랩의 여러 가지 프로그램 중 아이코마 아카데미 활동에 참여했어요. 콘텐츠 분야 창업 전문 코치 양성 과정이었죠. 질문법 기반 데이터베이스 프로그램도 함께 배우며 담당 연구원님의 열정이 느껴지는 연수였고, 충북 도내 다양한 직업군의 사람들을 만나볼 수 있어서 더욱 유익했던 것 같습니다. 다양한 콘텐츠와 최신 장비로 충북 도민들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충북 콘텐츠 코리아 랩이 계속 잘 활용되고 발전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북이주 1935팀으로 활동했던 이땡땡입니다. 저는 충북 콘텐츠 코리아 랩은 1인 미디어 제작자분들을 위한 시스템이 정말 잘 갖춰져 있습니다. 영상 제작에 필요한 장비들도 무료로 대여가 가능하며 아이맥이 갖춰진 영상 편집실도 갖춰져 이용하기 편리했습니다. 저는 콘텐츠 제작에 관심이 있어 유튜버 양성 과정을 듣게 되었어요. 유명 유튜버분들과 이 분야에서 유명하신 분들을 강사로 초빙해 영상 기획 촬영부터 편집까지 전반적인 지식들과 노하우를 습득했습니다. 이 활동을 통해 저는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으며 영상 제작 비용도 지원해 주셔서 제작 비용과 관련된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었어요.
또 부기주 기자분들을 위해 저작권과 콘텐츠 제작 분야에 대한 강의도 듣고 마케팅에 대해서도 배우게 되며 영상 제작을 할 때 실질적으로 도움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충북 콘텐츠 코리아 랩은 저명 인사들의 강연과 3D 프린팅, 스타트업이나 창업자분들에게 도움되는 프로그램도 많이 운영하고 있죠. 충북 콘텐츠 코리아 랩은 다방면으로 충북 콘텐츠의 한 획을 긋는 곳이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유익한 프로그램이 많고 게다가 무료로 이용할 수도 있으니 많은 사람들이 이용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